잡튜브. <laughs> 어, 야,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표본 말고. 어? 사고. 빨리 와. 빨리 대고. 그렇지. 너, 아, 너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잠깐만. 너 뭐야? <laughs> 너 뭐야? 잠깐만. 아니, 너. 어, 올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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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 아니라고? 일부러 안 올렸어요. 딸깍 소리가 들렸다면 여러분들의 착각입니다. 일부러 올리지 않았어요. <laughs> 그러시겠죠? <laughs> 아, 아, 나, 내가 이 맛에 핫스스를 했었나봐. 아, 이 사람들의 어금니가 갈려서 채팅창에 도배하는 맛. 아, 너무 재밌어. 최고야.
씨.
토 나온 패스가 나올 것 같다.
이노센트 주문서 필요하신 분?
에?
뭐라고요?
에?
이노센트 주문서 필요하신 분?
이노?
삼국지 투타러는 별로이신.
보셨나요?
황금망치 필요하신 분?
아, 고차비 이 새끼들이 나 존나 괴롭힘.
오, 재밌겠는데요.
차비야, 같이 하자.
그래,
<laughs>
같이
그래, 그래.
차비야.
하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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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지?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
어떻게 하고 있었어?
뭐지?
어떻게 놀리고 있었어?
뭐지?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
머리 없어서 그런
뭐지? 머리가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
거라고?
없어서 그런가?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라고 하면 돼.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
뭐지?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 뭐지?
뭐지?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 뭐지?
애들아, 그러지 마. 겨울이라 그렇단 말이야.
털갈이 시즌인가?
응.
머리가 없어서 그런가? <laughs>
<laughs> 미안, 똘봉이.
보셨나요? 저희 삼십 대가 다 돼가는 털갈이 시즌?
Five.
야, 형, 하, 하얀 나오겠다, 야.
저기 님들 죄송한데 그 보셨나요? 그거 자음으로 치지 마세요. 존나 욕 같거든요.
오 오늘 흑음님 딜량 심상치 않은데.
이거 사실 똘봉이 머리 빠지는 게 지민님 때문일 수도 있어.
아, 그 뭐냐, 로그인 시 이 차 비밀번호 입력 생략이랑 이상한 일정 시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어, 경찰집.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와야지. 나와줘야지. 님들아, 저 전설 이번에 두 번째 먹었어요. 에바라뇨. 아니, 이렇게 사람들이 남잘 되는 거를 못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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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뿅? 요? 랄랄랄랄라, 뿅. 데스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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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전설카! 거목구루, 뿅. 아, 마지막 하나. 뿅. 그렇지! 와!
완세.
<laughs> 타라! 전설 카드. 어, 좋아요. 내 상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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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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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왜 이래? 아, 아니, 이게 뭐야? 아니야, 저것은 분명히, 저것은 분명히 혼돈의 주문서였을 것이오. 아니야, 저것은 분명히 혼돈의 주문서였을 것이오. 이거 봐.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귀여운데? 이러고 자더니, 이러고, 이러고 뻗었어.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겨.
어, 잠시만.
어, 누가 때려.
알았다고, 알았다고.
고차비 죽여, 고차비 죽여.
날 왜 죽여, 갑자기.
오케이.
고차비의 두 명을 내가 가져간다. 어디 갔어?
어? 아니, 제자님, 갑자기 날 왜 죽여?
아, 자, 여러분 채널 아무데나 가셔서 이제 하시면 돼요.
아이, 진짜. 저 일공팔공 같이 생긴, 어, 마마스야! 너무해! 마마스 너무해!
나 아니야, 내가 안 때렸어.
뭐야, 일공팔공 같이 생긴 거는?
덤벼. 아니, 잠깐. <laughs> 왜 이렇게
일로와! 죽여, 죽여, 마마스! 제자님 잡아, 제자님 잡아!
아, 네.
죽여, 죽여!
안 돼. 아, 진짜 잘못했어요, 진짜. 아, 지, 진짜, 진짜 잘못했으면 안 할게요.
<laughs> 진짜 죽이자.
나, 나 진짜 죽어. 아, 네.
<laughs> 진짜 죽이자. 까비, 봐줬다. 오디남. <laughs> 멍청이. 음, 수고. 킥킥 허접.
두야. 차비님.
흐접.
솔직히 상성빨.
흐접.
아니 상성빨.
흐접.
차비 근데 뭔 포켓몬을 벌써 네 마리나 잡았어요.
흐접.
님 혹시 밀렵꾼이에요?
흐접.
주변에 있는 포켓몬 다 잡고 있어요 혹시?
흐접. 니 몇 렙이야? 왜 안 알려줘? 너 강하냐? 응, 오케이, 알았어. 강하대. 다음에 싸우자. 아니야, 강하대, 강하대. 자기 강하대. 아니, 근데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뭐야, 이건. 못생겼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하다고요. 아, 죄송하다고요. 너무해. 이씨.
여보세요?
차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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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비님!
네. 아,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차비님, 저 정말 급한데요.
네.
진짜 정말 급한 건데 아이작 세이브 좀요.
네. <laughs> 맨입에?
맨입이라니 구독했잖아.
아, 뭔, 뭔, 이건 좀 뭐 서로 상황 교환이고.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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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을까요?
<laughs> 네?
뭐가 있을까요?
그럼요.
뭐, 뭐 요즘 사고 싶으신 게 <laughs> 있으시다든가.
어, 예, 예, 있죠, 있죠. 사고 싶은 거 있죠.
뭔데요?
요즘에 다이슨 헤어 드라이기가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 드라이기가 있으니까 세팅기가 따로 있어요. 아, 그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다이슨 헤어 드라이기?
세팅기, 헤어 세팅기.
세팅기? 헤어 세팅기?
음. <laughs> 아, 검색을 하지 마시고요. 저기 나중에 제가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대리 결제로 <laughs> 해주시면 돼요.
이게 드라이기에 금칠해 놓은 거 아니야? 드라이기 왜 이래?
<laughs>
잠깐만.
아, 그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
아이고, 차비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갈게요. 나중에 다이소, 다이소 그건 사드릴게요.
아니요, 그건 필요 없고요. 아, 다이소 말고 다이슨!
제가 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차비님, 차비님 화이팅!
아니, 다이 <laughs> 이상아! 어이, 킹받네? 아니, N 어디 갔어, N? 다이소 에바잖아. 어, 킹받네? 호구마 아니거든요? 호구마가 뭔지 모르나? 어, 아니. 킹받네. 진우님 이거 세 개 잡아주세요. 진우님 이거 세 개 잡아주세요. 진우님 이거 세 개 잡아주세요.
어디 있는 건데요?
여기 왼쪽 끝에. 이거 아까부터 계속 애들 살아남고 있어.
진현님 빨리 가서 잡아주세요.
예, 예, 예.
시청자 말 무시하시나요?
휴, 편안.
다 잡았는데요?
어쩌라고요?
<laughs>
전 제 할 말 하는 건데요? 왜 통제하세요?
병신인가 진짜?
채팅 치지 말라는 건가? 언팔하겠습니다.
아싸!
와, 진짜 현청자 그 자체다.
그건 그냥 같이 메이플하는 사람으로서가 제일 좋지. 뭐 시청자로서는 되게 별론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말해서 미안해.
사단 콤보 쩐다.
근데 시청자로서는 별론 것 같아.
시청자를 무시하세요? 근데 아니었어. 어쩌라고요? 언팔하겠습니다. 통제하시는 건가요?
근데 씨, 채팅창 통제 안 하면 통제 안 한다고 할 거면서 왜 통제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몰라, 나도 알고 하는 거 아니야. 나도 방송 보면서 채팅 치는 적 별로 없거든?
음.
근데 난 채팅 경력이 없는데 방송을 조금 하다 보니까 <laughs> 협청자 채팅을 할 수가 있게 됐어. 약간 <laughs> 패시브 스킬 같은 것 같아.
근데 내가 봤을 때 토르는 능력자야. 아니, 재능충이야, 그거. 그냥 어깨 너머 배웠다고 하기에는 너무 잘해.
프로페셔널 했나 방금?
어, 좀 프로페셔널했어. 굉장히, 굉장히 프로페셔널했어.
나 인정해주는 거야?
어, 인정해줄게. 정말 현청자야.
오늘부터 고차비 방송 출근한다.
<laughs> 벤. <laughs> 아이디 뭐였지?
아 씨발!
케이 아이 엠 티 티 오 엘 비 오 케이였나?
어허.
<laughs> 응, 벤.
에헤이.
케이 아이 엠 디 디 오 엘
아하하, 또 알려주고 앉아있네.
<laughs>
비 오 케이.
확인 감사합니다. 아, 아, 에임, 뭐. 아, 에임 싫어하냐고!
아, <laughs> 심지어 느려. 심지어 이속, 이속도 느려, 심지어. 와, 우와, 우와, 야, 왜?
원래부터 맞으면서 나오는 충방전자.